보성 뻘낙지입니다. 낙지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지금 현재 중낙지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갈치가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포 먹갈치 정말 귀합니다. 오랜만에 나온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그리고 3위 특대 먹갈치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는 3위 특대 먹갈치입니다. 목포 먹갈치 엄청 귀하고 귀합니다. 오랜만에 갈치가 나왔습니다. 마리갈치가 오랜만에 나왔고요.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190미 참조기는요. 막 드시기 좋다 보니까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목포생물 참조기 정품입니다. 목포생물 참조기 정품이고요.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190미 참조기입니다. 140미 파조기입니다. 오랜만에 파조기가 나왔는데요. 지금 조기가 엄청나게 귀합니다. 파조기는요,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0미 파조기, 그리고 보시면은 100미 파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고 가장 큰 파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0미 파조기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 파조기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통치가 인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통치는요, 뭐랄까, 살이 담백하다 보니까 구이나 아니면 지리탕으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통치입니다. 그리고 보시다면은 가자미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가자미입니다. 가자미가요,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구이나 매운탕으로 드셔도 정말 맛있기 때문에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20미 가자미입니다. 좀 더 큼직큼직한 가자미 원하신 분들 20미 가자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가자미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랜만에 서대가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22마리씩 들어가는 서대. 서대가요, 굉장히 귀합니다. 판장에서 한 짝, 두 짝 나올까 말까 하는 서대이기 때문에 정말 귀하고요. 농어도 정말 귀합니다. 30미짜리는 정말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 오늘 또 딱 두 짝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한 짝 가져왔고요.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농어입니다. 그리고 홍어 같은 경우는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홍어는 저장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전복입니다. 전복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싱싱하고 맛이 좋은 전복입니다. 멍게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멍게 3kg, 5kg, 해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해삼, 그리고 러시아산 명태입니다. 명태 가공 국내산 있고 또아리 미역도 판매합니다. 또아리 미역도 10개, 20개씩 판매하고 있고 건다시마도 판매합니다. 완도 건다시마, 그리고 낙지젓갈, 오징어젓갈, 젓갈 쌈장 같이 판매하고 있고 세 가지 종류도 젓갈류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갈치 속젓도 500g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맛이 좋습니다.